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카입니다. 오늘은 그냥 뭐 혼자 비디오 찍으, 찍어 보려고 했는데 오빠도 출장에 갔어요. <laughs> 일본 출장에 가는데 습관이 있잖아요, 여러분. 유튜브 업로드 하는 게 뭐 일주일에 한 번 습관 만들어야 되는데 출장 때문에 계속 못했어요. 제가 혼자 비디오도 찍을 수 있으니까 재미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뭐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은 계획은 수업도 보내고 블로그도 적고 인터뷰도 해보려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나중에 만나자.
분위기 너무 좋아요. 저, 저밖에 없어요, 여기서. 보세요. 예, 햇빛 빌리는 느낌이에요. 여기 부산에 있으면 여러분 여기 꼭 오세요.
여러분 안녕. 어, 저는 엘미라입니다. 어, 저는 어, 러시아에 살아요. 아, 하지만 저는 아, 아발 사람이에요. 우리 지역이 어, 러시아에 있어요. 아, 저는 러시아어 알아요. 우리 가족을 아, 언어예요. 그리고 지금 영어 잘 알아요. 말할 수 있어요. 맞아요. 아, 네. 저는 영어 선생님처럼 에, 일해요. 그래서 저는 아, 한국어, 이탈리아어, 그리고 도쿄 어, 공부해요. 그리고 아바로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이거 자기 아버지 언어예요. <laughs>
어, 진짜 아버지 언어니까 뭐. 그러면 이거, 이거도 하자. 약간 자기소개인데 다 언어로.
러시아어. 아, привет, меня зовут Эльмира. 아, 한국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이 엘미라입니다. 이탈리아어. 아, buongiorno. 아, 음, ciao. 네. 아, ciao, mi chiamo Elmira.
어.
아, 도쿄에 아, merhaba, benim adım Elmira. You know, hello, my name is Elmira. 그리고 아, 아제르바이잔어 salam, benim adım Elmira. 음흠.
근데 여섯 개까지 아니까 뭐 여러분 어떤 언어가 제일 좋아했어요? 약간 나는 이탈리아어, 이탈리아어 진짜 이뻐요. 뭐 한국도 너무 이뻐.
<laughs> 그래서 티너지 있을, 있을 때 저는 아, 친구랑 아, K-pop을 아, 들었어요. 이거 이 블록 있어, 있어서 한국 문화를 또 좋아했어요. 아, 진짜 아름다운 아, 문화예요. 그냥 아, 마음에 들었어요.
괜찮아?
그냥
괜찮아? 뭐 잘 대답했어요.
한국에 있는 대학교들이 진짜 어, 좋아요. <laughs> 몰라요. 네, 진짜 좋아요. 한국 그 교육이 강해요. 네.
음, 뭐 그치 세계적으로 뭐 사람들이 다 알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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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서울대 뭐 고려대 그 안젤리나 졸리 아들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결혼 <laughs> 할 수 있는지 저는 생각해요. 어, 결혼하려면 사람이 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비슷한 어, 언어가 아니면 문화가 있으면 좋겠어요.
음흠. 그러면 그 엘미라 씨 혹시 그래도 한국 사람이랑 뭐 만날 수 있는지 아니면 그래도 러시아 사람 마음이 조금 더 편한지.
저는 생각해요. 사람들이 비슷한 백그라운드 있는데 진짜 좋아요. 네.
음흠.
아, 네. <laughs> 그래서 러시아 사람도 한국 사람도 결혼할 수 없어요. 그리고 저는 아발 사람이 사람이에요.
음.
하지만 아, 아제르바이잔 아니면 도쿄 사람들이 제 문화 알, <laughs> 알겠어요. 네, 제, 제 문, 문화 문화를 아, 알아요.
알아요. 잘 알아요.
하지만 아, 한국 사람 어려워요. 이거 조금 어려워요.
어, 잘했어요.
네.
맞아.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음.
왜냐하면 뭐 일시 이런 거 중요해요.
네,
서로 서로 마음을 알아야 돼요.
네,
근데 나는 표현하지 않아서 지금 한국 사람이랑 결혼했어요.
네. 저는 한국 사람들이 진짜 좋아해요. 진짜 똑똑 사람들이, 어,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어, 이야기하는데 너무 재밌어요.
어떻게 언어 공부하는지, 뭐 책에서 아니면 유튜브, 어떤 것도 도움이 돼요.
저는 생각해요. 언어를 공부하는데 말아야 돼요. 책을 읽는데 아니면 유튜브를 봤는데 우리 어, 말하지 않아요.
그럼 엘미라 씨 지금 언어들 많이 아니까 그렇게 많은 언어들 왜 필요하는지.
왜 필요 있어요? 필요 없어요. 하지만 저는 아, 진짜 <laughs> 좋아해요. 다른 언어들이 아, 알았으면 다른 문화를 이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 재밌어요. 이탈리아 공부하는데 저는 도쿄를 진짜 잘 알아요. 잘 아, 이해해요. 아, 그리고 아, 도쿄 공부하는데 아바로 다 잘 이해할 수 있어요.
음.
재밌어요. 한국에 어, 단어들이 있어요. 음, 수 이거 아, 문이에요.
물이.
맞아요.
응?
도쿄에 이거도 물이에요. <laughs> 이거 재밌어요. 아, 네, 네, 네.
어,
하지만 그 아, 언어들이 달라요.
그래.
그리고 문화가 아, 또 어, 달라요.
한자. 음.
맞아요. 하지만 그 아, 비슷한 아, 곳이 있어요.
비슷한 거 찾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궁금해요.
네, 좋아요. 진짜 좋아요. 네. 한국 사람들이 진짜 아름다운 단어 있어요. 아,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음,
맞아요. 마음에 들어요. 오, 진짜 좋아요.
알겠습니다. 대답을 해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엘미라 씨, 우리 조금씩 뭐 인터뷰 끝날 거니까 뭐 혹시 마지막 단어, <laughs> 마지막 말을 좀 해주세요.
네. <laughs>
뭐
그럼 아, 고마워요. 이거 진짜 재밌어요. 그리고 언어들이 공부하자.
그래, 그래, 다들 공부하자.
파이팅. 네. <laughs> 네.
화이팅. 어, 그럼 인터뷰 하셔서 감사합니다. 엘미라 씨, 우리 나중에 또 볼게요.
괜찮아, 선생님 괜찮아. 안녕, 여러분 안녕. <laughs>